안녕하세요. 군단티비 군단입니다. 안녕. 네, 오늘은 영화 타짜 쓰리 One-Eyed Jack 리뷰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laughs> 네, 영화 타짜 One-Eyed Jack 리뷰를 해볼 건데요. 지금 One-Eyed Jack은 지금 상영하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아, 재미가 없다, 타짜 원 생각하고 보시면 안 돼요, 실망해요, 뭐 감독이 타짜였고 영화를 돈 주고 본 우리가 호구였다, 이런 리뷰가 정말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아, 네, 네, 네. 근데 저는 타짜3 정말 재밌게 봤습니다. <laughs> 약팔이 하냐고요? 네, 약팝니다. 근데 이게 마약일지 보약일지 끝까지 들어보시죠. 네, 우선 영화 타짜 쓰리는 타짜 원을 기대하고 보면 안 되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킬링타임용 오락 영화로서 봐야 재미가 있습니다. 어, One-Eyed Jack. 어, 어, 영화 예고편에서는 그, 이렇게, 어, 방배동 애꾸가 많은 활약을 할 것 같은데, 뭐, 아니, 영화에 나오는 모든 캐릭터가, 어, 활약을 하는 장면을 찾기가 힘들어요. 그 타짜 원이나 투 보시면 뭐 밑장 빼기도 하고, 이렇게 뭐, 그, 길이 복구도 하고, 이렇게 뭐, 낮장치기도 하고, 이게 뭐, 셔플할 때 이렇게 패를 조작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타짜 기술들을 보여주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이런 기술을 사용해서 얘를 속였다, 뭐, 위에 카메라가 달려서 패를, 상대편 패를 알아보기도 하고, 아니면 뭐, 타짜 투 보시면 이제 뭐 테이블에 장치를 설치해서 이제 패를 알게 하기도 하고, 뭐, 술에, 그 음료수에 약을 타기도 하고, 뭐, 이렇게 라이터에 이렇게 비, 패를 나눴을 때 비춰보면서 상대편한테 어떤 패를 줬는지 알아보기도 하고, 이제 여러 가지 기술들이 나오고, 그런 이제 레벨업을 해가면서 이제 타짜들의 그런 기술, 이렇게 화려한 손기술 같은 거를 이제 활용해서 얘가 어떻게 상대편을 속이고 있는지 뭐 이런 거를 보여주잖아요. 근데 타짜 쓰리 원아이드 잭에서는 아, 사기를 치긴 하는데 뭐 기술을 쓰는 장면이 안 나와요. 처음에 이제 자기소개한다고 이제 어, 족같이가 패를 족같이 나눠주는 걸 이제 보여줄 때 그때 딱 한번 멋있게 딱 쓰는데 정작 이제 까치 역할을 맡은 이광수는 게임 중간에 이제 뭐 기술을 써서 뭐, 뭐 이제 마귀랑 대결을 한다던가, 그러니까 타짜 원에서는 유해진이 기술 쓰다가 이제 아귀한테 걸려서 손 빡 찍히잖아요. 이제 뭐 그런 장면이 전혀 안 나와요. 이제 그러니까 뭐 설계를 하는데 무령감 잡을, 이렇게 무령감 털어 먹으려고. 근데 이제 무령감한테 어떤 방법으로 그러니까 스트레이트 플러시를 주고 이광수는 어떻게 로얄 스트레이트 플러시를 가지게 됐는지 기술을 쓰는 장면을 보여주면 좀 더 재밌었을 건데 그런 장면을 전혀 집어넣지 않았어요. 그래서 타짜 영화면서 타짜 영화스럽지가 않아요. 근데 그냥 타짜 영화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냥 오락 영화라고 생각하고 보면은 그냥 나름 중간중간 뭐 웃음 포인트 있고 뭐 이광수가 이제 뭐 여자 너무 밝히고 뭐 이렇게 하면서 그냥 재미있는 오락 영화예요. 그냥, 그냥 가볍게 웃을 수 있는 그런 영화. 그리고 나 감독이 이게, 이게, 이게 어떻게 그 배팅할 땐 인생을 걸어라 이렇게 되게 무게감 있게 적었어요. 난 그래서 이게 진짜 막 그런 인생에 대한 고뇌와 고난과 역경 이런 걸 배팅하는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영화 내적으로. <laughs> 진짜 인생을 걸더라고. 목숨을 걸었어. 그 게임 지니까 진짜 사람 죽여버리더라고. 그러니까 살인사건이 일어난다니까요. 살인사건이 일어났는데 경찰 조사를 받거나 하진 않아. 그냥 진짜 살인사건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뭐 손모가지 걸어라 해서 뭐 오한마로 손 찍고 이런 거는 애들 장난. 그냥 진짜 인생을 걸어라 해서 진짜 무게감 있잖아요. 뭐 진짜 하, 그동안 힘들었던 인생 이런 걸 뭐 이렇게 표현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렇게 대충 칩을 거는 게 아니라 이렇게 네 인생을 걸어라 이런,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진짜 인생을 건다니까요. 그러니까 목숨을 걸고 게임 지면 다이 하는 거. 그러니까 게임이, 게임 우리가 포커 칠 때 다이 한다 하잖아요. 그냥 진짜 다이 하는 거. 근데 게임을 할 때 이게 타짜 원도 그렇고 투도 그렇고 이렇게 막 여러 번 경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 타짜 쓰리에서는 이거 리뷰 안 할 수가 없어. 리뷰를 해야 돼. 경기 한 경기만에 끝나. 첫 경기에 올인하고 첫 경기에 끝나요.
이렇게 치명적인 리뷰를 안 하는 사람이 치명적인 리뷰를 한다? 영화 보지 이렇게 말라는 뜻은 아니겠죠. 에이, 설마. 근데 그 뭐 이미 많이들 이렇게 뭐 욕을 하니까 이렇게 저는 인물 설명 위주로 타짜 쓰리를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제 여기 배경에 인물이, 그러니까 포스터에, 포스터에, 어, 포스터에 이렇게 인물이 여러 명 나오잖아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덟 명 나오는데 여덟 명에 관한 인물 리뷰만 하고 영화 리뷰를 종료하도록 할게요. 이 타짜 영화는 타짜라는 글자를 떼고 보러 가면 재밌어요. 이거 진짜 꿀팁이에요. 진짜 엄청 꿀팁이에요. 타짜 원, 투 생각하고 가지 말고, 아 그냥 좀 도박 좀 하고 잘생긴 박정민 나오고 유승범 약간 까메오로 출연하고 이렇게 생각하고 가면 <laughs> 제, 어, 유승범 까메오 출연 이거 진짜 인정? 어 인정? 인정각이에요. 근데 어쨌든 뭐 재밌어요. 그럼 인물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일출이 짝기 선생님 아들 도일출은 그냥 포커를 실화로 좀 잘 치는 앤데 어쨌든 사기 도박 당해서 이 팀에 합류하게 된 애고, 애꾸는 설계자예요. 설, 설계자, 방배동 설계자. 방배동 애꾸인데 원래 도박의 고수로 나오는데 어, 영화에서는 이제 정마담 역할 같은, 그러니까 설계를 하는 역할이고, 까치 이광수는 이제 패를 조작하는 이제 기술자 역할인데 영화 안에서는 그런 기술을 하는 씬이 안 나와요. 그리고 영미는 배우, 이렇게 기술은 소매치기. 영화에서도 이제 처음에 칩을 몰래 하나씩 훔쳐가는 소매치기로 나오는데, 이 물영감과의 대결에서 뭐 칩을 몰래 하나 훔친다던가 이렇게 뭐 이렇게 기술을 쓰는 장면이 안 나와요. 왜 필요한지 모르겠어요. 그냥 전체적인 판을 설계할 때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하긴 하는데, 그 다음에 이제 권원장, 권해효, 이 사람은 영화 안에서 필요가 없어요. 진짜 쓸모없는 역할. 어, 이렇게 임팩트 있게 등-, 등장해요. 이렇게 바둑에서 이렇게 바둑알을 살짝 이렇게 제대로 치워주는 척하면서 옮겨서 이렇게 사기 바둑을 하고, 훈수도 둬가지고 훈수 비용도 받고 이렇게 직업 소개할 때 나오잖아요. 권원장이에요. 직업은 사기꾼입니다. 이렇게 이 예고편에도 나오는 장면이거든요. 어, 아, 그, 아, 뭐, 이렇게 사기를 치는데 결정적인 이렇게 말빨로 조지는 캐릭터겠구나 하고 기대감을 주지만, 어, 뭐 했지? 음, 뭐 했지? 그 뭐, 포커를 치지도 않아요. 어, 포커도 안 치고, 어, 그래, 사기꾼이니까 사기를 쳤어요, 사기를. 그 다음에 마돈나, 마돈나, 마돈나는, 마돈나는 패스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무령감. 나는 이 맨 처음에 이 무령감이 마귀가 끝판왕이고, 무령감이 나는 타짜원의 그 호구인 줄 알았어. 맨 처음에 나는 역할이 그냥, 그냥 호구라서 당하고 복수하려고 마귀를 섭외하는 그런 인물인 줄 알았는데, 하, 무령감이 끝판왕이었어. 아니, 그러니까 이제 뭐 타짜 원으로 자꾸 치면은 비교하면 안 되는데, 뭐, 뭐 중간에 곽철용이가 있고, 처음에 호구들이 있고, 호구들을 잡고 나면 곽철용이가 있고, 곽철용을 잡고 났더니 아기가 나오잖아요. 이게, 이게 레벨업을 주인공이 성장해가면서 점점 센 애를 만난다고, 그 중간 보스 정도 역할인 줄 알았는데, 이 처음에 만나는 그 무령감이 끝판왕이었어. 마귀보다 더 센 타짜, 타짜들을, 타짜의 세계관 최강자였어. 그냥 뭐 포카 좀 못 쳐도 상관없어요. 무령감이 다 이깁니다. 그냥 무령감이 다 이겨요. 뭐 짝기, 마귀, 뭐 마귀 뭐 필요 없어. 무령감이 짱이야. 어, 무령감이 끝판왕이었다. 어, 처음부터 끝판왕 만나면 영화가 성립이 안 되는데, 그래서 이 영화가 성립이 안 되나 봐요. 어, 그렇습니다. 어, 좋은 배우도 많이 갔다가, 어, 근데 나는 이 영화는 처음에 인물 모을 때까지 정말 흥미진진하게 봤거든요. 진짜 재밌어요. 각 캐릭터 이제 개성도 보여주고, 그러니까 이게 팀을 짠다 하잖아요. 팀을 짜기, 짜, 짜는 과정까지가 진짜 재밌거든요. 근데 이제 영화 이제 도일출이 처음에 이제 말을 하잖아요. 예, 작가가 말하는 이제 흑, 수저론이 요즘 대두되고 있는데, 금수저, 흑수저 상관없이 패 일곱 장 가지고 친다는 점에서 이제 공평하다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도박 같은 게 아니면 지금 한국 사회가 공평하지 않다라는 이제 메시지를 담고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저는 영화를 볼 때 작가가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를 말을 하거든요.
마돈나도 그렇고, 어, 이게 뭐 무령감도 그렇고 이광수도 그렇고 유승범도 그렇고 도일출도 그렇고 공평하지 않은 게임을 해요. 공평하지 않은 게임을 하고 공평하지 않은 조건에서 게임을 하고 그리고 공평하지 않은 조건에서 게임을 하다가 팀이 해산되고, 영화 안에서도 이제 금수저랑 흙수저 사이에서 이제 갭이 있었던 거죠. 카드 일곱 장 가지고 하는 게임을 맞는데 그 타짜 원에 나오는 말 있잖아요. 그 유명한 건데 돈을 따도 들고 가지 못하면 소용이 없어요. 그쵸? 그러니까 실력으로 인해서 돈을 따도 일곱 장으로 해서 똑같이 땄어. 근데 그 드-, 돈을 들고 가지 못하면 소용이 없다라는 걸 타짜 원, 원, 투, 쓰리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작가가 하고 싶었던 말은 그거 같아요. 지금의 대한민국은 망가져가지고 이런 도박판에서조차도 더 이상 흙수저랑 금수저 사이에 공평하지 않아. 경쟁을 할 때 무령감이 더 많은 걸 가지고 시작을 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뭐 영화 내쪽이든 외쪽이든 음. 뭐 도일출은 아버지 유전, 우월한 유전자를 물려받았고 타짜계에서는 금수저죠. 뭐 마돈나는 뭘 가지고 있지? 치명적인 매력? 그런 여자 역할은 임지연 영미 역할로도 충분했다고 생각하는데, 난 맨 처음에 영미가 노출을 해서 무령감을 성적으로 좀 유혹하나 예고편만 봤을 때는, 근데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성관, 성관계 같은 걸 통해서 유혹하나 했는데 그런 게 아니고 그냥 갑자기 그냥 포커 치는 씬까지 그냥 개연성 없이 그냥 쭉쭉 잘 흘러가서 무령감이 판때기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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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요. 그러니까 조금 역할이 다들 없다라고 하는 거죠. 뭐 팀을 짰는데 팀적으로는 역할이 있는데 개개인의 역할이 진짜 없어요. 어...
One-Eyed Jack. 워, 부제 영화 제목 One-Eyed Jack인데 One-Eyed Jack이 하는 역할이 어, 없다? 없다? 어. 그리고 이제 그 영화 One-Eyed Jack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을 거예요. One-Eyed Jack이 뭔지, 어, 영화 리뷰인데 이제 뭐 영화 리뷰는 사실 할 게 없으니까 이런, 이런 거 지식 쌓고 가면 좋잖아요. 카드는 여러분 오십사 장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오십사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포커를 할 때는 조커 두 장을 이제 원카드라는 게임을 할 때는 조커가 필요한데 도둑잡기를 할 때 조커가 필요하고, 어, 포커라는 영화에 나오는 포커라는 게임을 할 때는 조커 두 장을 버리고 오십이 장으로만 게임을 진행을 해요. 이제 여러분 아시다시피 조커는 와일드 카드, 그 영화에서 나오는 이제 뭐든지 될 수 있고 뭐든지 할 수 있는 카드로 많이 사용되는데 포커 게임에서는 조커 카드가 없기 때문에 조커, 조커 역할을 할 카드로서 하트 잭과 스페이스 잭을 지정해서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게임에서. 저는 그런 룰이 있는지 몰랐는데 그런 룰을 가지고 게임을 하는 포커 게임이 있대요. 내가 아는 포커 게임에는 그런 룰이 없는데, 그래서 제가 열심히 찾아봤는데 조커 카드를 껴서 조커 카드로서 그 역할을 하, 포커 게임을 할 때 그 역할을 하게 할 수도 있고, 처음에 이제 조커 카드 두 장을 버리고 오십이 장으로 하는 포커 카드 게임에서 조커를 대신해서 조커 카드 역할을 하는 걸로 하트 제이랑 스페이스 제이 두 장을 조커로서 사용을 하는 포커 룰이, 그러니까 그런 룰이 있는 게임을 할 때 이제 조커로 사용하는 거예요. 그럼 그 조커가 있으면 내가 이 두 장이 있고 One-Eyed Jack이 있으면 이 트리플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 세 장으로 칠 수 있다고요. 대충 그런 용도로 사용할 수 있고, 그럼 왜 One-Eyed Jack이냐? 잭은 총 네 장 있어요. 스다하 클, 스페이스 다이아몬드 클로버, 스다하 클, 아, 스페이스 다, 다이아몬드 하트 클로버, 이렇게 네 가지 문양이 있는데, 네 가지 문양 중에서 두 가지 잭은 이렇게 옆면을 바라보고 있어서 눈이 한, 한 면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One-Eyed Jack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족보는 제가 불러주신 그 순서대로 높아요. 스페이스, 스다, 하, 클. 클로버가 제일 똥카드고, 스다, 스다, 하, 클, 어, 어, 스페이스가 제일 높고, 스다, 하, 클, 어, 다이아몬드, 어, 맞아. 이, 아마 이런 순서가 맞을 거야. 뭐, 궁금하시면 직접 잘하잖아요, 여러분. 너 틀렸네.
뭐 어쨌든 잭이 제일 높은 패여서 그런 건 아니고 제일 높은 패는 A, 그 중에서 스페이스 A가 당연히 높고 아까 막 말씀드린 족보대로 쓰다, 하클, 그러니까 뒤에 게 틀릴 수 있는데 클로버가 제일 똥패고 스페이스가 제일 높은 패는 맞아요. 그러니까 문양 중에서. 근데 이제 뭐 그 다음에 숫자상으로는 K, 킹이 높고 그 다음에 퀸, Q가 높고 그 다음에 J는 이제 세 번째, 그 다음에 일, 이부터 십까지가 숫자 수, 수가 높을수록 높은 패예요. 근데 이제 그런 조커 카드를 보통 넣어서 게임을 하는데 조커, 포커 게임을 할 때 조커 카드를 두 장 버렸다는 가정하에 조커 역할을 할, 할 카드를 찾다가 이제 오십이 장 중에 두 장만 있는 원아이드 잭 카드를 조커 역할을 하게 한 게임에서 이제 말 그대로 조커 역할이니까 와일드 카드니까 무엇이든 될 수 있고 뭐든지 할 수 있는 무적의 카드다 이런 대사가 있는데 말 그대로 다른 카드로 변환해서 사용할 수 있다 라는 거 지식을 쌓고 가면 이제 뭐 좋겠죠? 영화 타짜 쓰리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이런 한국 영화를 돈 아깝지만 돈 주고 보다 보면 언젠가 좋아지겠죠? <laughs> 안녕!